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마가복음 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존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가난한 젊은 목사가 있었습니다. 천육백삼십칠 년에 영국에서 신대륙 미국에 가려는 꿈을 안고 이제 신대륙으로 건너오게 됐습니다. 근데 불과 일 년도 못 돼서 폐결핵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게 된 거죠. 어, 자신의 가진 재산을 좀 돌아보면서 이제 남은 기간을 어떻게 보낼까 이런 생각을 하던 중에 자신이 가진 재산을 좀 살펴봤더니 이 가난하고 젊은 목사에게 남아있는 게 사백 권의 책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자기가 살고 정착하게 된 그 마을에 뉴타운 칼리지라는 조그만 대학이 하나 새롭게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 대학에 나의 남은 마지막 유산인 남아있는 재산, 유산을 그쪽으로 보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기증하는 책들과 함께 이런 한 장의 편지를 써서 그 학교에 보냈습니다. 나는 이 땅에 꿈을 안고 찾아왔습니다. 나는 신학도 좀 더 공부하고 싶었고 또 법률도 공부하고 과학도 공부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신학자, 법률가, 과학자가 되는 게 나의 꿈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다방면에 박식한 사람들이 꽤 많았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만 해도 화가이고 조각가이고 건축가이기도 했었고요. 또 천문학, 물리학, 지리학에도 독창적인 업적과 연구를 남긴 사람이었었습니다. 어, 워낙 또 클래스가 다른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아프리카 성자로 추앙받는 알베르트 슈바이처도 의사이자 신학자이자 철학자였었습니다. 또 오르간 연주도 굉장히 수준급이었다 그렇게 전해지고 있죠. 옛날에 어떤 한 분야만 오늘날처럼 이렇게 나 너무 세분화되고 전문화되지 않고 다방면에 유식한 유능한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편지가 계속됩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부르십니다. 내가 이 땅에서 다하지 못한 꿈을 후학들에게 이루어줄 것을 기대하며 나의 책을 기증합니다. 이 책들을 통해 훌륭한 신학자들이, 훌륭한 법률가들이, 훌륭한 과학자들이 이 대학에서 배출되어 인류에 기여하는 위대한 거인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이런 편지를 썼어요. 이 감동적인 편지를 받은 이 학교의 이사들이 함께 모여서 의논하다가 이렇게 기증한 학교의 첫 도서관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해준 이 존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의 성, family name, 그의 성을 따서 학교 이름을 바꾸기로 결정합니다. 이 존이란 사람의 성이 하버드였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 이름이 뉴타운 칼리지에서 하버드 칼리지로 바뀌게 되어졌습니다. 그 젊은 한 사람의 꿈과 또 기도 속에서 한 위대한 대학이 시작되었고 그 대학을 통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열매들을 맺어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스무 살이 되어서 이제 새내기, 청년부 새로 올라오게 되었고 이제 또 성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하버드와 같은 어떤 visionary, 비전을 가진 사람, 미래를 꿈꾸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한 사람이 작은 겨자씨 하나를 심었어요. 여러분 겨자씨 본 적 있으십니까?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첫 번째 사진. 두 개 다 띄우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네, 괜찮습니다. 네, 제가 이 말씀을 못 드렸으니까 보십시오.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딱 집은 만큼 저렇게 조그매요. 뭐 저 제 코딱지도 저거보다 크겠다. <laughs> 네, 조그맣죠. 아주 작은 겨자씨예요. 근데 저런 겨자씨가 나중에 자라게 되면 저 옆에 아저씨 보시면은 손 높이 뻗어서 그만큼 더 이렇게 자라게 됐어요. 제가 저 사진을 제가 준비하면서 아, 제가 나중에 성지순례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가게 되면 꼭 저 겨자풀 옆에 서서 찍어서 나보다 별로 모델도 좋아 보이지도 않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하나 사진 찍어서 다음엔 제 사진을 보여줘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왔어요. 작은 겨자씨인데 저렇게 자라게 되어지면 커다란 풀이 돼요. 원래 겨자가요, 뭐 겨자나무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엄밀히 따지면 나무는 아니랍니다. 풀인데 너무 크게 자라서 어, 그 중동 지역의 나무들보다 더 높이 자라다 보니까, 그리고 새들도 깃들 만큼의 어, 그렇게 크다 보니까 이제 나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자신을 따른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꿈꾸시는 나라, 내가 꿈꾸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꿈을 얘기해 주신 거예요. 처음엔 저렇게 겨자씨처럼 작은 것이지만 저것이 자라게 되어지면 높이 자라서 커지고 확장되어진 나라다. 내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그렇게 작게 시작하지만 점점 더 커져가는 나라다. 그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린 나라고 또한 동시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의 나라이죠. 그래서 하나님 자녀들의 나라이기도 하다. 우리들의 나라이기도 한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 나라 성장 안에는 하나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의 성장도 담겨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또 특별히 우리 오늘 여섯 명, 원래 일곱 명인데 한 명 빠지셨네요. 여섯 명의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자라서 크고 높은 나무가 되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지금은 비록 작은 겨자씨와 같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주시고 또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면서 여러분이 신앙이 자라고 존재가 커지고 삶이 커져가면서 그렇게 큰 나무와 같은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나무처럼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고 도전이 되어주고 감동을 끼치는 그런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실 수 있게 소망합니다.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제가 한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째는 현재 나의 작음, 나의 부족함, 나의 고통스러운 현실, 여러분도 나름대로 고민들이 있잖아요. 나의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모든 위대한 것들은, 모든 큰 것들은 다 처음에 작은 것들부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큰 거 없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되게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어부, 당시의 어부는 물론 이제 학자들에 따라서는 이렇게 어부들이 이제 중산층이라고 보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배움도 짧고 그렇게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을 주로 어부였단 말이죠. 잘 나가는 씨이오, 뭐 철학자, 교수, 랍비 이런 사람들 부른 게 아니었었습니다. 평범하고 배움이 부족하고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아, 별건데 별로 아닌데 뭐 이런 느낌을 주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놀라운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됐어요? 훗날 세상을 들썩들썩거리게 만드는 위대한 사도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왕 가운데 가장 탁월한 왕을 꼽으라면 우린 주저없이 다윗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다윗도 처음엔 작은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그냥 목동이었단 말이에요. 나중에 이제 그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서 왕이 나올 것이다 하나님의 예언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새 집을 찾아왔잖아요. 그때 이새가 자기 아들들을 쭉 왕 후보로 보여줄 때 여덟 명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일곱 명만 데려왔단 말이에요. 한 명 다윗은 양치러 가라고 그랬어요. 아, 내가 보니까 너는 안 될 것 같다. 양이나 치고 있어라. 그랬던 거 아니었어요? 다윗은 깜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눈에는 막내 다윗은 이 대권 후보가 아니었던 거죠. 형들도 그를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투가 벌어지게 됐을 때, 뭐 나이도 어리니까 이제 군대 소집도 안 됐었는데, 블레셋 장군이 너무 어마어마하니까 다윗의 형들도 그렇고 모든 이스라엘 군인들이 다 뒤로 물러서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다윗이 와서 이제 골리앗을 물리치게 되어지는데, 그때 아버지가 형들한테 도시락이나 좀 갖다 줘라 하고 심부름 보냈단 말이에요. 그때 왔을 때 형들가, 형들이 다윗 보고 야, 잘 왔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야, 너 여기 왜 왔냐? 전쟁 구경하러 왔냐? 양들을 어떻게 이렇게 왔어? 이렇게 질책하고 면박을 줬단 말이죠. 그렇게 가족들한테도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받기도 하고 놀림받기도 했던 그가 하나님이 그를 들어쓰셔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가장 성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그를 쓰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작은 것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하는 거, 여러분 마음을 두드리고 있는 거, 다른 사람 별로 관심 갖지 않고 있는데 내 마음을 이끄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거기에 마음을 주면서 그것 하는 거 갖고 어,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 한다고 사람들이 인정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어, 무시할 수도 있어요. 그럴지라도 별거 아니라 여길지 몰라도 내가 좋아하는 그것, 내 관심 갖는 그것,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마음이다 싶으면 붙들고 열심히 살아가 보는 거죠. 농장에서 머슴살이 하던 월트 디즈니가 구석구석 창고 구석에서 돌아다니는 쥐를 보고 스스스 그림을 그렸는데 그게 나중에 미키마우스가 되고 나중에 확장돼서 디즈니랜드가 되고 디즈니 월드가 되고, 누가 처음부터 그거 알았겠어요? 쥐 막 그리고 있는 거 보면서 낙서하는 줄 알았겠죠. 작은 일이라도 우습게 여기지 말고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작은 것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시는 분이에요. 작다고 해서 소홀히 여기면 하나님 그 사람 인정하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큰 일도 최선을 다하거든요. 그의 그릇도 점점 더 커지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사람이 큰 나무가 되는 이유, 다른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서, 세상을 축복하기 위해서. 이제 스무 살 된 여러분 마음 안에 내가 세상을 좀 이롭게 하고 다른 사람을 좀 복되게 하기 위해서 인생을 살겠다, 이런 마음에 좀 결심을 좀 품어주시면 좋겠어요. 자기만 성공하고 출세하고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 그런 마음으로 갖는 사람은 큰 나무가 아니에요. 막 그런 사람이 뭐 잘, 돈도 잘 벌고 뭐 높은 지위를 갖는다고 해서 우리는 그 사람 보고 큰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작은 겨자씨가 주변의 작은 풀들보다 처음에 작은 것을 보고 막 사람들이, 다른 나무들이 좀 인격화해서 얘기하면 놀릴 수 있어요. 아이, 조그만 거, 니까짓 게 뭐야, 막 이렇게 비웃고 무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겨자씨가 마음에 작정을 한 거예요. 내가 두고 봐라. 내가 너네보다 더 큰 나무 돼가지고 너네들이 코를 다, 다 눌러줄 거야. 막 이렇게 복수할 거야. 이런 마음으로 겨자씨가 더 자기가 스스로 성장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옛날 어르신들 하는 말들 중에 공부해서 남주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저는 이 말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공부해서 남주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잘해서 성공해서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주변에 좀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들도 세워주고 잘 되게 해주고 도와주고 유익을 끼치기 위해서 공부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 뭐 대학도 다니고 또 취업도 하는데 공부할 때도 남의 유익을 주기 위해서 내가 돈 벌어서 나만 잘 먹고 배부르겠다는 것이 아니라 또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겠다, 그런 마음으로 공부도 하고 또 직장 생활도 하고 그러면 좋겠어요. 돈 벌고자 하는 마음 좋아요. 열심히 버십시오. 많이 벌어서 가치 있게 쓰셔야 됩니다. 자기 배만 부리는 사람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도 도와주고 또 교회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쓰는, 쓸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고 감사가 되고 또 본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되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페이지 가운데 남 도와주고 남 섬겨주고 남에게 유익 끼쳤던 그런 인생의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를 위해서 막 채워가는 것들만 일기를 채우지 마시고 내가 다른 사람 섬긴 것으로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려드린 것들이 여러분의 인생의 페이지들에 차곡차곡 쌓여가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 속담 하나 얘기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어느 부족에, 어느 아프리카 부족에 전해오는 속담 중에 나무를 심으려면 세 그루의 나무를 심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장년들께 한번 나눴던 얘기인데, 하나는 열매를 위해서 심고, 세 그루의 나무예요. 한 그루는 열매를 위해서 심고, 하나는 아름다움을 위해서 심고, 또 하나는 그늘을 내기 위해서 심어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 종종 나무에 비유합니다. 우리 성년이 되는 여러분들 청년들이 이 세 그루의 나무가 되면 좋겠어요. 열매를 얻기만을 위해서 성장해 가는 것은 건강하지 못합니다. 성장하고 성공하고 성과를 내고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 결국 건강한 인생이 아니에요. 열매를 맺는 게 중요하지만 그것에만 매달리면 안 된다는 거죠. 세 그루의 나무여야 되니까. 또 하나는 아름다운 나무, 내 존재를 아름답게 하는 거예요. 나의 생각을 아름답게 하고 내 성품을 아름답게 하고 또 나의 삶을, 또 나의 말들을, 나의 신앙을 아름답게 갖고 가는 그런 청년들이 되어주시고, 또 하나는 그늘을 내는 나무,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어주고 쉼이 되어주고 격려가 되어줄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어, 목사님 얘기해서 좀 그런데, 제가 스무 살이 됐을 때, 스무 살 어느 해 어, 봄이었나 그때 어, 저희 어머니랑 어, 같이 한번 이렇게 산책을 나간 적이 있어요. 동네 마실처럼 이렇게 그냥 동네 산책을 나가다가 제가 살던 마을 동네에 조그만 작은 공원이 있었습니다. 그 공원에 벤치들이 있었고 거기서 이제 어머니랑 앉아서 이제 이런 이야기 나누는데, 그 공원에 어, 가운데에 굉장히 큰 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어머니가 잠깐 이제 대화하다가 잠깐 뭐 이렇게 조용히 하고 있는데 어머니 갑자기 어, 재천아, 제 이름이 재천이에요. <laughs> 재천아, 나는 네가 어, 저 나무처럼 큰 나무가 되면 좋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 어머니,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laughs> 열심히 살아서 성공해서 큰 나무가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그게 아닌 거예요. 저렇게 저 나무를 잘 봐라. 저 나무가 굉장히 넓은 그늘을 내고 있지 않니? 나는 네가 저렇게 넓은 그늘 내는 나무가 되면 좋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너에게 와서 쉼을 얻고 또 힘을 얻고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게 저의 마음 안에 어머니가 저에게 주신 어떤 비전, 저의 인생에 대한, 저의 존재에 대한 비전을 이렇게 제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데, 그늘 내는 나무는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고 또 격려가 되어지고 쉼이 되어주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좀 그런 넉넉한 분들이 되면 좋겠어요. 자기만을 위해서 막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넉넉한 다른 사람에게 품이 되어줄 수 있는, 여러분 때문에 위로를 얻고 쉼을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인생들로 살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